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먼저 튜브의 뚜껑을 돌려서 열어줍니다. 첫 사용 시에는 뚜껑의 뒷면의 뾰족한 부분으로 튜브 입구를 뚫어주세요. 그 다음 어플리케이터를 돌려서 살짝 빼줍니다. 어플리케이터를 튜브의 입구에 맞게 단단히 돌려서 조여줍니다. 단단하게 고정이 되었다면 튜브의 끝을 살짝 눌러주고 피스톤이 멈출 때까지 어플리케이터를 채워주세요. 그 다음 어플리케이터를 풀어주고 손과 적용 부위 주변을 깨끗이 씻어줍니다. 이제 웅크리거나 누운 자세를 취한 후 질 안으로 삽입합니다. 어플리케이터 안에 있던 모든 젤이 빠져나올 때까지 밀어줍니다. 삼 일마다 한 번씩 사용해주시면 가장 좋아요. 히알루론산 유도체로 이루어진 히알로진은 질 점막에 일흔두 시간 동안 수분을 유지합니다. 호르몬 프리로 암 치료를 받는 환자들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질 건강을 위한 좋은 습관, 히알로진과 함께하세요.